제가 오늘 발표해야 될 것은 이제 경기 지역 의병운동의 연구 성과와 무명의병이라는 주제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제 경기의병에 관련된 연구가 어떤 것들이 있었고 어떤 성과를 가졌으면서 어, 향후 이제 우리가 어떻게 이제 연구를 진행해야 될 것이냐, 무명의병에 대해서에 대한 것들은 이제 말씀드리고자 했고요. 그래서 이제 뭐 머릿말에서 이제 내용들을 좀 보시기면 알겠시겠지만은 여기 쭉 나와 있듯이 어, 무명의병의 흔적을 찾을 수 있는 자료를 우리가 먼저 알아야지만 무명의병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무명의병에 관련된 자료를 좀 찾아본다. 그래서 기존에 어떤 자료가 좀 활용이 됐고 향후 어떤 자료들을 좀 더 찾아보면 좋겠다라는 것들을 한번 좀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런 자료들을 어떻게 활용하면은 우리가 무명의병을 찾을 수 있느냐라는 그런 또 연구 방법을 한번 좀 생각해 봤습니다. 또한 이제 그 뭐 마지막에는 이제 뭐 일본에서 지금 뭐 여러 군데 이제 자료들도 있고 최근에는 뭐 러시아라든지 이런 쪽에서도 자료를 수집을 해서 무명의병에 대해서 뭐 찾아볼 수 있는 자료들이 있는데, 그래도 아주 가장 많은 기록들이 남아 있는 것은 이제 일본 지역입니다. 그래서 국내에 아직 수집되지 않은, 그래서 일본에 가서 볼 수 있는 자료, 특히 이제 그 일본 방위성 또는 외교사료관 이런 데서 볼 수 있는 자료들이 뭐 간단하게 뭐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말씀드리는 걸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이제 어떻게 경기의병에 대한 이제 현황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기 위해서 그동안의 의병 연구가 어떻게 진행됐느냐라는 이제 부분에 대해서 좀 정리를 했었는데, 이 부분은 이미 벌써 우리 김상기 교수님이 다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뭐 그 전체적인 얘기를 하기보다는 그래도 우리 의병운동에 대한 연구가 언제부터 시작됐고 언제부터 좀 이렇게 활발하게 이루어졌느냐라는 것들을 생각을 한다면은 해방 후 최초의 연구 논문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천구백오십오 년에 나왔던 신석헌 선생님의 한말의병의 개황이라는 논문이 있습니다. 이 논문을 통해서 그 의병운동이 어떻게 진행됐었고 무엇이 있다라는 것들이 좀 쭉 이야기가 됐었는데, 그 이후에 의병운동에 대해서 뭐 그렇게 많은 연구들이 나타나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의병운동에 대한 연구가 다시 많이 좀 나왔던 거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들어가면서 아까 김상희 교수님이 말씀해 주셨던 의병운동사 자료집 일에서 삼하고 별집, 이게 이제 발간이 되면서 이제 의병운동 연구가 급속히 늘어났게 됐고요. 경기도 의병도 요 시기에 좀 이제 나타나게 되긴 된 겁니다. 이 의병운동사 자료집 일에서 삼은 주로 이제 의병 후손들이 보관하고 있던 자료들을 수집해서 번역했고 원문을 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맥켄지 기록도 여기에 이제 좀 들어가 있는 부분들, 일정 부분 있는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당시 재판 기록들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당시에 의병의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전기부터 후기의병까지 다 볼 수 있는 내용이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 의병운동 연구에 그 많은 부분을 그 도움을 줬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한국 독립운동사 자료, 의병편, 아까 구 편에서 나왔던 그 자료를 얘기했는데, 이것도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이제 빈 부분들도 있고 좀 그 원문과 다른 부분들도 다르다는 것들이 뭐 원문 그대로 실은 것들이 아니라 이걸 좀 재편집했습니다. 그래서 뭐 지역별로 편집을 하고 어, 건별로 나누고 연도별로 나누고 이러다 보니까는 원문과 좀 대조하는 부분이 어려운 부분들도 있는데, 어찌됐든 그 지역별로 정리해 놨다는 부분 속에서 의병의 어떤 모습들을 좀 확인할 수 있었다라는 부분에서 의미 있는 어, 자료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들 발간 이후에 의병운동에 대한 뭐 참여 세력에 대한 분석이라든지, 그리고 그 민족운동의 성격으로서의 의병운동을 강조하면서 의병운동, 특히 후기 의병을 독립전쟁의 어떤 전 단계로 보는, 그래서 의병전쟁이라고 표현하는 이제 그 연구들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어, 경기지역 의병 연구를 보게 된다면요, 보통 그 을미의병 그리고 정미의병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을미의병의 연구 같은 경우에는 양평 일대가 중심이 됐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김화의진을 얘기하면서 남한산성 지역들도 얘기는 하긴 했겠지만은 그 우리 호자의진을 얘기했던 그런 면에서 이제 이춘영, 아까 말씀 나왔던 이춘영이라든지 뭐 이런 안승우 이런 분들이 이제 살고 있었던 지평이나 양근, 지금은 양평이죠. 이 일대의 을미의병에 대해서 사상적인 측면이라든가 활동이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연구가 됐었고요. 또한 그 양평 지역의 정미의병 시기에는 그 십삼 도 창의군의 활동이라는 부분 측면에서 이제 그 양평 지역에 대한 활동에 대해서 이제 보여줬고, 아까 사찰 부분에 대한 그 특히 이제 아까 산화사 얘기 나왔고요. 용문사 얘기 나왔던 그런 이제 사찰과 관련된 부분에서의 후기 의병들의 활동이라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양평 중심으로 의병운동에 대해서 이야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경기 북부 지역, 우리가 이제 양주라든가 연천 뭐 이런 지역 일대에서도 이제 의병운동에 대한 연구들이 진행이 됐습니다. 주로 이제 여기는 후기 의병 때의 이제 여-, 그 활동이고요. 그 십삼 도 창의군의 서울진공작전에 실패한 이후에 우리 그 허희 의병장이라든지 연기우 의병장이라든지 그 관기동 의병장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그 어떻게 활동을 했는지, 그리고 다시 한번 그 추진했던 서울진공작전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한 연구가 집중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경기 남부 지역은 이제 안성이라든지 용인이라든지 이런 지역에 대한 이제 의병 연계가 이루어졌고요. 또한 이제 충청 의병하고의 이제 연계라는 부분, 또는 아까 그, 그 당진 쪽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해상의병이라는 얘기들도 잠깐 나오는 이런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크게 권역별로 보면 이렇게 이제 나누어져서 그 경기지역 의병 연구가 진행이 됐고요. 어, 근데 이제 이건 개별적인 논문이었다 그러면은 경기지역 의병 연구를 어떻게 보면 총체적으로 좀 정리한 논문이 나왔습니다. 박사학위 논문으로. 그게 이제 후기 의병을 중심으로 했는데 김순덕 그 선생에 의해서 천구백사 년부터 천구백십일 년까지의 이제 경기 지역의 그 의병 사백삼십오 명에 대해서 자료를 수집하고 정리해서 분석한 논문이 나왔습니다. 아마 이 여기는 이제 폭도토벌지가 중심이 됐다라고 이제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어, 경기 지역의 이제 의병 운동의 그 의미, 그 중요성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결국은 서울을 둘러싸고 있는 그런 서울 중심의 어떤, 어, 정치의 중심지역이라는 그 상징성을 경기도도 역시 갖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고, 그런 상징성이 의병운동의 특수성에 반영돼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의병운동이 이제 본격적으로 여기, 어, 경기도에서 일어나게 됐던 계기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이제 을사늑약과 군대 해산이 직접적인 계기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경기 전역의 의병 실태를 또 분석을 했을 때 그 평민 지도자가 육십사 점 사 퍼센트였다. 그러니까 이제 보통 후기 의병에 이제 평민 의병장들이 많이 나왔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그대로 이제 반영을 했던 거고요. 의병의 이제 전투 상황 그 활동 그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유격전 중심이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경기도 의병에서도 다시 한번 확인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천구백사 년부터 십일 년 사이를 이제 분석을 한 거기 때문에 의병 전개의 어떤 시기를 이렇게 좀 구분을 하셨습니다. 이, 이 논문에서는. 그랬을 때 의병운동의 발단기라고 해서 천구백오 년 이 시기를 이제 발단기라고 하고, 천구백칠 년을 이제 발전기. 그러니까 이제 아마 뭐 군대 해산 이후에 이제 전국적으로 일어나는 십삼 도 창의군이 만들어지고 하는 이 상황들을 이제 얘기를 했던 거고요. 그리고 천구백팔 년을 고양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러고 있고, 이런 이제 의병 정세를 아까 그 유격전 중심이었다라고 얘기하면서 또한 이제 헌분 분견소라든지 또는 이제 면장들, 지역의 면장들을 이제 공격하는 이런 상황들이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보통 이제 면장에 대한 공격은 군자금 모집이라든가 이런 활동할 때 많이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그리고 이게 이제 아마 평민의병장들의 얘기를 하게 되면서 이제 그 제가 보기에는 좀 다를 수도 있겠는데 이제 민권주의라든지 뭐 국가주의라는 모습들이 나타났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경기도 전체를 이제 다뤘던 그 학위 논문과 그 개발 논문의 모음이다라고 이야기한다면은요, 지역 단위, 특히 이제 군현에서 활동했던 그 의병들에 대한 연구들이 좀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많은 논문들이 있는데 그걸 다 담지는 못했고요. 어, 몇 가지를 담았다 하면은요, 그 이게 이제 천구백칠십 년, 팔십 년대 그 넘어가면서 그 허희 의병장을 중심으로 그 특집 그 학술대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어, 허희 의병장에 대한 이제 뭐 사상과 투쟁, 그리고 이제 그 한말 의병 사상의 어떤 그와 이제 허, 허희 의병장의 항쟁이 어떤 것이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허희 의병장이 이제 십삼 도 창의군의 조직과 서울진공작전을 주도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박성훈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말씀을 주셨고, 그리고 이런 허희 의병장의 활동이라는 것들이 결국 안중근에게도 영향을 미쳤다라는 이제 연구 성과를 냈습니다. 그리고 그 이규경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그 허희 선생의 어떤 사상 같은 경우에는 유정철사 사상을 계승하되 자주성이라든가 도덕적 실천 같은 것들을 어, 강조했다. 그러다 보니까는 허희의 항쟁이라는 거는 민족운동과 더해서 도덕적 운동의 모습이 들어가져 있다라고 이제 해석하는 음, 모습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인물이 아닌 지역이라는 것들을 이제 담아서 얘기했던 연구는 김진식 선생의 이제 연구가 있습니다. 그 연구는 이제 천구백칠십 년에 나왔던 그 연구고요. 그래서 이제 경기 동부 지역, 특히 이천, 광주, 용인, 양주 지역에서 어, 일어났던 의병에 대한 연구고요. 그래서 경기도 초기 의병항쟁의 전개라는 제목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거는 보통 이제 그 김아라 기진 얘기했던 그 진중일기 기록을 중심으로 정리를 했기 때문에 요 이천, 광주, 용인, 양주 지역에 대한 이제 연구가 진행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천구백칠 년부터 천구백십 년 경기 지역 의병항쟁의 성격이라는 제목으로 또 한편의 논문을 발표하면서 우리가 얘기했던 경기 북부 지역이라든지 경기 동부 지역에 대한, 어, 의병에 대한 것들을 이제 경기 의병에 대한 연구를 했었고, 그래서 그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지금은 이제 보편화됐던 내용이지만 당시에는 그 초기 의병, 그러니까 전기 의병이 그 유생 중심이었고 하사학파 계열의 사상이 기반이 됐다라는 것들을 밝혔고요. 그 후기 의병 같은 경우에는 유생뿐만 아니라 다양한 계층이 참여한 의병이었고 유격장 중심의 의병이었다라는 것들로 이제 얘기하면서 항쟁의 성격을 근대 민주운동의 초석으로서 이제 평가하는 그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어, 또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들은 이제 지평 지역, 지금 이제 양평이죠. 에서 있었던 이제 그 의병장들, 특히 이제 김백선, 안승우 이런 의병장들에 이제 대해서 얘기하면서 천팔백구십육 년 제천의병의 가은전투와 김백선이라고 얘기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유생의병장과 이제 그 호군의병장의 어떤 갈등, 이런 내부 갈등이라는 것들이 어떤 모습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하면서 김백선 처형 사건을 재조명하는 그런 어떤, 음, 연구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수원 지역을 중심으로 했던 연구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말의병 정쟁과 수원 지방이라는 이제 제목으로 그 논문이 발표가 됐었고요. 선생님 선생님 논문이 발표됐고, 수영, 어, 수원의병을 그 전략 요충지 중심의 항쟁으로 이제 분석했습니다. 그러니까 수원이 갖고 있는 요충지적 어떤 성격이 무엇인지를 보게 됐고요. 보면서 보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수원 지역의 의병들도 유생과 평민의 연합의병이었다라는 것들을 이제 강조하고, 유격장 중심의 어떤 그 후기 의병사를 이제 분석하는, 그래서 그 수원 지역에서의 의병의 의미를, 어, 재정리하는 모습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용인 죽산 남한산성 지역 일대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경기 동부와 남부 지역 쪽으로 나가는 이 지역에 대한 연구가 있었습니다. 어, 한말 용인 항일의병의 활동과 그 특징이라는 그 제목으로서의 김면서 선생님 발표를 있었고요. 또 하나의 이제 일제시기 일, 일제 남한산성 침탈과 주민들의 저항 사례 연구라는 이제 제목으로서 이루어져 가지고 이제 용인 지역의 흑의 의병 부대의 활동, 특히 이제 뭐 이인영, 이인흥, 박석여, 남상목 이런 의병 부대의 활동에 대한 분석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남한산성 파괴와 의병 탄압 사례에 대한, 어, 사례를 분석한 내용들도, 어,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이제 특징적으로 얘기될 수 있는 것들이 이전까지 지금 논문들이라는 것들, 특히 경기 지역을 냈던 것들이 지역에 대한 의병들의 활동이라든가 그것도 인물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 그 지역에, 그 의병 항쟁이 있었던 지역의 사람들에 대한 삶의 모습이 어땠느냐, 그들이 어떻게 그 의병을 바라봤느냐, 또는 어떻게 대응했느냐 하는 이제 그 논문들이 발표되게 됐습니다. 우리 오늘 사회를 보는 김원주 선생님의 그 마을 주민의 시선에서 본 의병운동이라든지 양평지역 의병운동과 기술 문제라는 등 제목의 논문들을 발표하면서 의병과 마을 주민들의 어떤 복합적인 관계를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병의, 어, 우리는 이제 보통 의병의 의로운 군대고 의로운 일을 한다라고 해서 지역에서는 다들 그 의병들을 반겼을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과연 그랬는지, 뭐 반기는 사람들도 있지 않고 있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었는데 그런 상황들이 왜 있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복합적인 모습들을 이제 분석한 그 논문을 이제 어, 발표를 했습니다. 또 그 제가 그 경기도, 강원도, 충청도 일대의 재판 기록을 좀 중심으로 그 천구백칠 년의 의병전쟁 참여 세력의 그 존재 양상과 일제의 대응이다라는 걸로 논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판결문에 나와 있는 그 판결의 내용들, 그리고 그들의 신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그들의 어떤 활동 속에서 의병으로 참여하게 되고 어떤 내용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분석을 했는데요. 아마 이런 분석의 내용들이 결국 무명의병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의 실체를 파악하는데 좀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어, 연구가 아닐까라고 이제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보통 이제 무명의병의 개념과 이제 연구 방향이라는 부분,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 무명의병이라는 개념을 제가 생각하기엔 아직 학술적으로 딱 이거다라고는 정립해가는 과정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과정이고, 근데 우리가 지금 그 이런 무명의병의 어떤 그 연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발표하고 있는 것들은 아마 경기도에서 조례로 만들어진 부분들이 또 가장 크다라고 또 생각이 합니다. 그래서 이름, 공적, 또 활동 기록이 불분명하고 확인되지 않는 의병을 우리가 있던 그 무명의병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런 무명의병에 대한 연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니 어떤 우리가 그동안은 의병장을 얘기하거나 의병부대를 내는 것들은 다 이름이 있고 활동이 있고 기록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 대해서 연구를 했는데, 이런 것들이 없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연구를 해야 될 것이냐라는 음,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고요. 결국은 어, 기존의 자료들 속에서의 일단 의병활동 내용이라든지 참여 기록이라든지 일본 군경의 탄압에 대한 분, 내용들을 다른 각도에서 다른 시각에서 바라볼 수밖에 없다라는 이제 그 생각이 들었고요. 여기에 더해서 그들이 있었던, 그들이 활동했던, 그리고 그들이 살았던 지역의 지역사, 그리고 그들이 있었던 그 마을, 우리 보통 동족마을이라고 하는데 그런 마을 연구가 같이 연계가 돼야지만 그들에 대한 그 무명의병에 대한 그 모습, 활동, 그들이 왜 또 의병에 참여하게 됐고 어떻게 왜 그런 활동을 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모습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럼 그동안 이렇게 그 의병 연구에 활용했던 자료들은 도대체 뭐가 있었느냐, 뭐가 있었느냐라고 하고 얘기했을 때 대표적인 기록으로서 아까도 계속 얘기 나왔던 폭도에 관한 평책과 폭도 토벌, 어, 조선 폭도 토벌지라는 자료입니다. 폭도에 관한 평책은 경찰 자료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조선 폭도 토벌지는 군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군경에서 일제를 어떻게 보고 바라봤느냐라는 부분들이고요. 또한 이런 자료의 좀 차이성 같은 경우에는 그 의병을 탄압하러 날아가는 예. 예. 아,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일단 좀 종합토론 시간이 있으니까 그때 또 얘기하는 걸로 해서 그런 것들이 있어서 군경의 기록을 좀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대한제국 자료라고 얘기는 했는데 일본 측 자료가 아니라 그 관찬 자료 같은 것들을 보면 이제 선유일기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선유사들의 파견이 되는데 뭐 경기도라든가 강원도 지역에 파견됐던 선유사들이 이제 그 각 지역에 가면서 남겼던 간단간단한 기록들이지만은 이들이 어디를 갔는지 그리고 뭐 어느 지역에 갈렸는데 의병항쟁이 너무 심해서 난 못 들어간다. 그래서 다시 돌아간다. 뭐 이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선유일기 같은 경우에서 양평 지역은 선유사 못 갑니다. 그래서 선유위원을 보내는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이제 기록들을 통해서 좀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당대 이제 그, 그 의병 관련 기록들을 쭉 모여서 의병단을 따로 놔뒀던 매천야록이라든지 그 당대 신문 기록 같은 것들도 이제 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폭도경문이라고 얘기해서 그 의병들을 이제 그 경문들을 쭉 남겨놓은 것들이 있고 그걸 또 모아놓은 자료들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좀 얘기해 됐던 부분들, 그리고 청원서라든지 통과문 문서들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국내 소장 자료에 대해서 저희가 좀 발굴하는 측면에서 조사를 또 해볼 필요가 있는데, 대부분 이제 규장각이라든지 독립기념관이라든지 국사편찬위원회에서 자료를 좀 수집을 많이 해놨습니다. 근데 아까도 이제 김상기 교수님이 말씀해 주셨듯이 자료에 대한 정리가 제대로 안 된 부분들도 있고 또 잘못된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료를 수집을 해놓은 다음에 그거를 뭉탱이로 모아놨는데 제목을 잘못 달아놔가지고 또는 제목을 두리뭉술하게 달아놔가지고 찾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구체적으로 재조사할 필요가 있는데, 음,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수집 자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찾아볼 수 있는 모습들도 있고요. 그리고 뭐 대부분 다 이제 발굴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긴 하지만은 뭐 창의록이라든지 문집, 특히 일기 어, 같은 것들의 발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이제 연세대학교 그 고서실에 가면은 십구 세기 그 문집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져 있고 수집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집 자료 속에서 좀 찾아볼 수 있는 모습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 소장 자료들을 좀 이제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그 특히 이제 외교사료관이라는 방위성 자료들이 중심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그 주차군의 자료들, 이제 조선군하고 경찰에 관한 얘기들만 얘기했었는데 주차 헌병대들의 자료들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 그 영인대에서 나와 있던 조선 헌병대 역사라는 자료에서 어떻게 활동을 했는지, 그들이 무엇을 봤는지라는 기록들이 있는데, 그 내용들하고 그 그리고 그 조선 주차 헌병대에서 기록한 또 폭도토벌 개항이라는 이제 자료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방송에 가면 볼 수 있는 자료들인데, 그런 것들을 보면은 좀 더, 어, 폭도 편책이라든지 폭도 토벌지에서 잡지 못했던 내용들을 좀 구체적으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밀정 기밀 영수증이라고 해서 일본이 가, 어, 관리하고 있던 밀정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한말부터 일제시기까지 그 밀정들을 이제 했던 내용들인데, 그들의 때 이제 좀 뭐 영수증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그걸 통해서 좀 새로운 모습으로서 이제 그 지역의 의병의 얘기들을 좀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신문 자료들은 이제 국내 신문 자료들도 많이 보지만은 일본 측 신문 자료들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후쿠오카에 있던 니치 신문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지역 사람들이 한국에 주차, 그 파견됐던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들과 관련된 기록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후기 의병에 그랬던 그, 그 십이 여단이 이제 보통 이제 큐슈인 사람들로 나왔기 때문에 큐슈 지역에서 굉장히 많은 우리는 볼 수 없는 기록들을 남기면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육군성 대일기라고 해서 우리가 뭐 일대일기라고 알려지는 이런 주요 그 첫 번째 일본군 자료들이 이제 쭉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료들을 좀 발굴해서 활용한다면은 좀 더 좋은 의미로 저, 저, 좀 무명의병을 찾는데 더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 있겠습니다. 요 뒤에 내용들은 그런 자료들에 대해서 어떤 의미가 있고 뭐 어떤 관점에서 좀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들을 간략간략하게 좀 이렇게 어, 정리해 놓은 겁니다. 정리해 놓은 거니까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시간이 다 됐다고 <laughs> 잠깐만 얘기해가지고 토론 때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고요. 그래서 아, 면제부비처 같은 경우에는 거기 보면 이제 기순사 성명 뭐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그 무명의병의 실체가 갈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우리가 또 보통 이제 기순자 얘기하면은 아, 배신하고 온 사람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꼭 그런 사람들은 아니거든요. 귀순했다가 다시 의병에 참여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모습들을 좀 살펴볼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있다라는 것들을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 뭐 요 내용들을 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명, 무명의병을 정말 우리가 제대로 연구를 하겠다, 그리고 무명의병의 가치를 좀 찾겠다 그러면은 그 기존 자료의 재해석들도 있지만은 새로운 자료를 좀 발굴해서 이 부분과 지역사에 대한 연구를 병행하면은 우리가 무명의병에 대한 연구를 좀 더 깊이 할 수 있겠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